꼼수쓰는 곽규택을 백승아 의원이 보내버리는데?
요구한 자료들이 이렇게 부실하게 제출되고 있는데 저는 이거 진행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자료들, 자료들이 올 때까지 자료들이 올 때까지 예, 정리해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.
후보자의 직무수행 능력이나 도덕성과 무관한 과도한 사생활 침해성 자료 요구가 많이 있어요. 또 수십 년 전 자료라서 후보자 본인도 가지고 있지 않아서 제출 못한 것들도 많고요. 보면 후보자의 최근 이십 년간 본인, 배우자, 직계 존비속의 조제 기록, 입원 내역, 의료비 내역, 또 재직하지 않은 청와대 재직 부서 현황 자료 요구, 이십 년간 해외 출입국 내역 및 사유, 최근 십 년간 사인 간 거래 내역, 최근 오 년간 일 회 일천만 원 이상의 예금 거래 내역, 후보자의 군 법무관 재직, 법무관 재직 중 해당 부서 소속 장교 부사관 병사 명단, 상훈 내역, 징계 내역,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며 그게 이 인사청문회에 왜 필요한지 도저히 납득이 되지가 않습니다.
곽규택을 국회에서 퇴출해야 한다고 생각한다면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